사업을 하는데 성적이 중요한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청년 씨이오의 어떤 매스컴을 많이, 많이 타는 바람에 강연도 많이 하고요. 특히 뭐 대학생 젊은 층들을 대상으로 강의, 강연 이런 진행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젊은 분들에 대한 어떤 그 관심도나 어, 질문들이 좀 많았었는데요. 최근에는 고등학생한테 받았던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합니다. 그 고등학생에 대한 질문은 사업을 할 건데 공부를 잘해야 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했는데요. 어, 제 대답은 이렇습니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성적이 중요할까요? 제 생각엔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 그대로 사업이잖아요. 내가 마-, 만약에 면접을 본다 그러면은 성적도 제출을 해야 되고 출석부도 제출을 해야 되고 포트폴리오도 제출을 해야 되고 그 중에서 뭐 토익, 토플 이런 것들도 제출해야 되겠지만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게 필요하진 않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사장이니까. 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성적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공부는 못해도 된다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말씀이냐면 학벌이나 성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부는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유는 뭐냐면 사업은 혼자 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어, 동업자가 생길 수도 있고 직원들이 생기기 마련이죠. 어, 저도 이제 여러 직원들과 같이 일을 하는데요. 뭐 재무팀, 마케팅팀, 영업팀, 에스브이팀, 물류팀 이런 이제 제가 하고 있는 경영이 아닌 각 분야의 그런 직원들과 일을 하는데 저는 저희 직원들이 정말 똑똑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렇게 똑똑한 친구들이 바보 밑에서 일을 하려고 할까요? 예를 들면 그 바보가 월급을 많이 준다고 해서 자기의 능력을 다 발휘하면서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아예 대기업 같은 경우는 그 경영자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대표자와 직원들 간의 스킨십이 굉장히 많아요. 회의도 많이 해야 되고 하나하나의 결제 라인이 다이렉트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소위 스카이 나온 친구들이 바보 밑에서 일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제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성적과 학벌은 아니더라도 어떤 경영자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저 사람이 나보다 많이 모르고 저 사람의 판단력이 나보다 흐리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그 사람과 일하는 게 짧게는 일을 할 수 있겠지만은 길게 나의 인생을 걸고 일을 하기에는 비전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 유튜브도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잊혀지면 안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직원들 다 퇴근하고 나면 저는 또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떤 소통의 채널로 유튜브를 절대 무시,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요. 결론을 얘기하자면 사업을 하려면 공부를 얼마나 해야 되느냐? 요즘 취업하는 게 낙타가 바늘구멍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 바늘구멍 통과한 친구들을 내 밑에 두고 일을 해야 될 정도로 공부 열심히 해야 됩니다.